이 전투를 끝내겠다!
달의 분노를 느껴봐라!
모든 것이 모래로 돌아갔던 그날, 그때의 슬픔과 상실을 영원히 기억하라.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지?
슬픔과 상실을 기억하라고 했어.
이걸 봐. 엄청 거대한 황금관이 빛을 받아 홀로 서 있어. 여기에 골드치즈 쿠키가 있다는 말은...
설마 골드치즈 쿠키도 이미 생명이 다했어?
그렇지 않을 거야, 용감한 쿠키. 골드치즈 쿠키가 아니라면 그 넓고 큰 가상세계를 운영할 수 있는 쿠키는 현 세상에 없어. 아마도 골드치즈 쿠키는 살아있긴 할 거야. 정신이 가상세계로 연결되어 있을 뿐.
그럼 이 안에 골드치즈 쿠키가 누워있다는 건가?
골드치즈 쿠키를 어떻게 만날 수 있지?
이곳은 골드치즈 쿠키의 무덤. 모든 것을 잃은 뒤 애도해줄 수많은 왕국민들과 넘칠 듯한 황금과 보물에 둘러싸인 채로 거룩한 생명을 마감할 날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무덤이겠지만 혼자서 이곳에 걸어들어와 몸을 눕힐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골드치즈 쿠키, 왜 가상세계를 만들고 그곳에서 머물고 있는 건지 우리에게 알려줘. 진실을 우리에게 들려줘.
아! 관이 흔들린다! 뭔가 과거의 이야기가 흘러들어와!
이럴 수가. 어둠 마녀 쿠키와의 전쟁을 끝내고 왔더니 모든 게 사라져버렸어. 내 신전, 내 황금, 내 보물, 그리고 내 왕국민들까지도 모조리 다 전부 내 것이었는데, 전부 다 반짝반짝 빛나는 내 것이었는데, 물을 길어 나르던 쿠키, 시중을 들어준 쿠키, 새 신전을 쌓아 올리던 쿠키들, 활기차게 신전 앞을 뛰어놀던 쿠키들, 내게 즐거운 이야기를 많이 해주었던 모짜렐라 맛 쿠키, 가끔은 의견이 부딪혔지만 왕국을 누구보다 신경 썼던 스모크 치즈 맛 쿠키, 그리고 왕국을 지키기 위해 가장 앞장섰던 바람에 가장 산산이 조각나버린 바스크 치즈맛 쿠키까지. 이들이 내 보물이었는데, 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귀중하고 값진 보물이었는데, 단 하나도, 단 한 톨도 내게서 빠져나갈 수 없어. 한 번이라도 이 손 안에 들어온 건 잃어버리지 않아. 그게 내 욕심이야. 내가 다시 만들 거야. 전쟁 따위 없었던 것처럼. 영원히 시간도 세월도 흐르지 않는 풍요로운 왕국을 다시 만들 거야. 절대로 바래지 않는 영원한 황금색으로 빛나는 도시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들 거라고!
그랬구나. 골드치즈 쿠키는 풍요로운 옛 왕국이 그리워서 가상세계를 만든 거구나.
그리고 우리가 만난 가상 세계의 쿠키들은 모두 골드치즈 쿠키가 소중하게 여겼던 쿠키들이었고.
아무도 잃고 싶지 않아서 그랬겠지. 난 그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어.
그럼 이 거대한 황금관 속에서 골드치즈 쿠키는 지금도 황금도시를 만들고 있는 거야?
이런 이런, 정말로 비밀을 알아내고 말았구나. 황금도시에서의 생활은 어땠느냐? 짐의 위대함을 좀 실감하였느냐?
이 목소리는...
지금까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놔두고 있었더니만 여기까지 오다니 만나보지 않을 수 없겠구나.
눈부셔.
그래, 너희들이 현실에서 온 쿠키들이란 말이지. 숱한 소란을 일으키다니 주목받는 걸 정말 좋아하나 보구나. 난 나보다 주목받는 게 생기는 건 싫은데 말이다. 어디 한번 짐을 이겨보거라. 그러면 원하는 대로 주목받을 수 있게 되겠지.
이 전투를 끝내겠다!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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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투를 끝내겠다! 이 전투를 끝내겠다! 승리의 꿈을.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이 전투를 끝내겠다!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승리의 꿈을. 이 전투를 끝내겠다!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이 전투를 끝내겠다! 승리의 꿈을. 이 전투를 끝내겠다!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겁에 질려 달아나는 쿠키 좀 봐.
<laughs> 즐거운 싸움이었다. 어떤 쿠키들인지는 몰라도 제법 싸울 맛이 나더구나. 어디 한번 자세히 볼까?
아, 깜짝이야! 골드치즈 쿠키의 손짓에 맞춰서 바닥이 솟아나네.
가까이서 보니 골드치즈 쿠키가 훨씬 더 거대해.
둘은 모자를 썼고, 하나는 안경, 하나는 팔이 없고, 그리고 하나는 그저 용감하구나. 이런 재미난 구성의 쿠키들이 우리 왕국에 오류를 일으키다니. 내 생각보다 너희들은 훨씬 더 흥미로운 존재인 것 같군. 그럼 어디 말해보거라. 환상과 원념이 뒤섞여 만들어진 이 거대한 빛과 황금의 세계에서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지 말이다.